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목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방통위원장 인사 무리, 무리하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신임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에 검사 출신 김홍일 국민권익위원장을 지명했다. 전임 이동관 방송, 방통위원장 사퇴 후 오 일 만의 지명이다. 대통령실은 방통위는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충돌하고 현안이 산적해 공명정대하게 업무 처리가 필요하다며 공정성과 독립성을 지켜낼 적임자라고 밝혔다. 하지만 대통령 측근으로서의 중립성 독립 문제뿐만 아니라 권익위원장 업무 수개월 만에 자리 이동, 내각 돌려, 돌려막기 등 여러 논란이 제기되고 있어 인사의 적합성에 대한 의구심이 적지 않다. 비교적 이른 시기의 김 후보자 지명은 유진그룹의 와이티엔 인수 승인 여부, 공중파 티비 재승인, 재허가 등 현안이 쌓여있는데 휴업 상태인 방통위 조직 안정과 총선 가짜뉴스 대응 필요성이 커진 게 배경으로 보인다. 하지만 방통위 파행의 본질은 중립성, 공정성 논란에 휩싸이면서 여야 정쟁의 최전선에 있다는 점을 무시한 인사가 아닐 수 없다. 김 후보자는 대검 중수장 시절 중수이과장이던 윤 대통령의 직속 상관으로 대통령실 설명과 달리 대통령의 의중, 여권의 논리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지 의문이다. 야당이 임명된 지 불과 삼 개월 만에 안 된 이동관 전 의원, 위원장 탄핵 소추 발의에 나섰고 정부는 이 전 위원장의 사퇴로 맞대응하는 등 편향성을 둘러싸고 전례가 없는 대결 상황이 벌어진 참이다. 김 후보자 지명 발표가 나오자마자 민주당이 이 차 방송 장악을 시도하는 규정으로만 봐도 또다시 대치 국면을 피하기는 어렵게 됐다. 국민의힘 비주류이기는 하나 허은아 의원조차 야당의 언론 장악 프레임만 강화된 것이라며 청문회를 해야 하는 과방위로서는 적합한 분으로 보기 어렵고 국민 설득이 어렵다고 말하는 실정이다. 더욱이 권익위원장으로 업무를 한 지 육 개월도 안, 않은 시기에 방통위원장으로 자리를 옮기는 변칙 인사는 전례가 있었는지 궁금하다. 가뜩이나 총선을 앞두고 장차관 차출설 등으로 뒤숭숭한 마당에 대통령이 나서서 내각의 안정성을 해치는 인사를 할 필요성이 있는지 납득하기가 어렵다. 오늘의 사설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